치솟는 물가에 지갑이 얇아진 삼십 대 직장인들. 이천오십오 년이면 바닥날 것으로 예상되는 국민연금을 매달 내면서도 받을 수 있을지 회의적입니다.
돈만 많이 내다가 막상 저희가 혜택을 받을 시점에는 저희는 받지 못하지 않을까, 이런 게 좀 제일 큰 걱정입니다.
정부 자문기구인 국민연금 재정계산위원회가 공개한 연금개혁안의 핵심은 현재 열여덟 살인 연금 가입자도 칠십 년 뒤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. 이천구십삼 년까지 기금을 유지하기 위해선 더 많이 내고 더 늦게 받도록 하면서 기금 운용 수익률을 높여야 한다는 게 핵심입니다. 여러 시나리오 가운데 보험료율은 현재 구 퍼센트에서 최소 십오 퍼센트까지, 받는 시기는 이천삼십삼 년 기준 육십오 세에서 육십팔 세로 늦추면서 기금 운용 수익률을 일 퍼센트포인트 높여야 하는 걸로 전망됐습니다. 국민 부담을 고려해 보험료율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해마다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씩 올리고 받는 나이는 오 년마다 한 살씩 늦추는 방식입니다. 제도를 그대로 뒀다간 이천오십오 년 기금 소진 뒤 미래 세대가 떠안을 부담이 막대해지는 만큼 미리 준비하는 게 불가피하다고 재정계산위원회는 설명했습니다.
구 퍼센트인 보험료율이 삼십사 퍼센트까지 치솟게 돼서 이런 정도의 부담이라면 그 당시에 국민들이 도저히 감내하기 힘든 그런 상황이 예측되고 있습니다.
이 안대로라면 현 정부 임기 내에 보험료율이 최소 일 점 팔 퍼센트포인트 오릅니다. 월급이 삼백만 원인 직장인 기준으로 사 년 뒤엔 오만 사천 원을 더 내야 하는데 회사가 절반을 부담합니다. 하지만 자영업자나 플랫폼 노동자들은 인상분을 혼자 감당해야 하는 만큼 반발도 예상됩니다. 재정계산위는 국민 불신 해소를 위해 국가가 연금 지급을 보장한다는 내용을 법에 명문화해야